누가 서폿이지? 아무래도
이런 몸뚱아리 조각들을 다 모은 다음에나 돌아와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렝가나 럼블이 서포터일 텐데, 진짜 모르겠네요.
First Bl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지? 안녕.
내가 있어서
아, 여기 와단했다. 아, 맞아. 뭐지? 뭘까요, 여러분들?
우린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렝가가 내려오는 거 보니까 렝가가 서포터네. 아까 렝가가 이렇게 내려왔죠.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아니, 정역석 가기엔 좀, 그러니까. 렝가 서포트예요.
불쌍한 길 잃은 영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 저도 꼭 돌아가서 닥쳐! 닥치라 말이야!
학살 중입니다.
다양한 종류가 있지.
희망고문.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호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슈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렌가 그거 먹으면 한 렙 4렙은 되겠다, 야. 어이구, 부러워라. 이야, 4렙이나 돼. 대단하구만. 가자. 신발 사겠습니다. 루비 수정이랑 신발 갈게요. 그냥 시야석을 바로 가는 것도 좋지만 그냥 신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신발 갈게요. 뭐야 이거? 게임. <laughs> 아이 뭐야 이게 막장이야? 아이 코르키 왜 또 top에 있어? 야 코르키야, 니 라인 거기냐? 땅 따먹기요 뭐요? 이거 뭐야 이거. 베인이 갑자기 또 왜 미드로 올라갔어 이거? 진짜 게임이 뭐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알기로는 여기 렌가 숨어있는 걸로 아는데. 아까 렌가 여기 있었거든요? 아, 렌가 여기 있었는데 버리고 집 갔나봐. <laughs> 현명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집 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렌가 일로 와봐. 아이고 멀어라. 아이고 멀어라. 와드 드시고 W 찍고. 진짜 게임 할맛 안 나겠다. 아이고 타이밍 잘못 쟀다. 아이고. 오, 근데 피 안 달았다. 포타 좀 약한데. 나 완전 센데요 지금. 원래 7렙 때 렙 6 되는 게 거의 평균적인데 쟤네 엄청 말렸죠 지금. 어이구. 역관광이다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나 포탑 맞아도 별로 안 아프지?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지옥을 보여주겠다.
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
아니요, 랜턴 안 써진 게 아니라 W가 없어서. 네, 제가 노마나였어요. 와, 코르키 진짜 세다. 아, 근데 렝가 서포트 왜 한 거야 대체?
우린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아이고, 저 물었으면 잡을만 했는데. 아, 똥 싸려고요? 어휴. 어이구! 아유, 뭐야. 베인 가라. 아유, 타이밍 못 맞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 이거 빼야겠는데요? 안녕. 아, 그렇게 노마나야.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이거 이득이에요. 2kill 먹고 1kill 이런 거니까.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호이? 이걸 라인 푸시하지 맙시다. 베인을 위해서. 아이고. 아유, 잠깐만. 아유, 이거 뭐 좀 떨어뜨려가지고.
아무리 끔찍해진
슈퍼 홀딩. 하다 다다다다다다다. 아, 야, 야, 아, 이지야. 아이, 야, 너 왜 그래? 이거 베인 거란 말이야. 아이.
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
이거 타세요. 조금이라도 먹을 수 있겠지.
불쌍한 길 영혼들.
아이고. 어? 야! 내 성의를 다 무시했어.
육체 감옥에
호잇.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진짜 돈 많다. 아, 이거 KDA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세하게.
더블 킬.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니?
더블 킬.
넌 네 먹잇감이지. 코르키 온다고 하는데 뭐야, 왜 언제 오는데? 뭐가 코르키 내려온다 하더라도 그거 안 될 텐데. 핑와 깔아주시고. 없네. 뜻 믿음입시다. 아, 근데 쓰레쉬 하길 잘했다. 다행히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아, 근데 이거 게임 이거 괜히 이거 해가지고 와드를 안 사냐뇨? 여기 있잖아요, 시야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놈 몸뚱아리 조각들을 다 모은 다음에나 돌아와라.
네 몸뚱아리 조각을 다 모은 다음에부터 얘기하거라. 아, 와드 스킨이요? 아, 살 돈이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샥, 어요요요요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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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이아몬드 캐는 속도보다 더 느려, 마인크래프트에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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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안 좋다고요? 이런 인생이죠 뭐. 말보로 두 갑주만 피면 이런 멋진 목소리를 가질 수 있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상대 게임 안 해요. 핫! 자기 틱샷! 오! 전멸 무빙! 오! 랭가 궁 썼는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럴 줄 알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저 녀석 왜 뛰었지? 아, 시간이 다 되었나 보다. 은신 시간이. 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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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랐지?
아차!
학살 중입니다.
더블! 오케이. 뭐야? 코르키! 아, 잠깐, 코르키! 아, 코르키님 빨리 게임 끝내! 빨리 게임 끝내! <laughs> 와! 와, 다행이다.
승리.
KDA를 지켰습니다, 여러분들. 와, 와, 죽을 뻔했어. Good. 한번 봅시다. 한 역할. 일단 챔피언에게 가한 피해를 좀 볼게요. 뭐야, 탈론 뭐 한 거야? 잠깐만요. 야, 탈론 0kill 2대 4어시. 야, 너 뭐 한 거야? 0kill 2대 4어시? 너 대체 뭐 한 거야? 그리고 어시스트 12, 내가 제일 높습니다. 킬 내가 공동 2위. 이렇게 해서 이번 판은 마무리가 됐군요.